따르면 박지현은 거액을 암학원과 한국과학한인에 전달했다. 박지현은 자신의 사생활과 자선 활동을 거의 밝히지 않았다. 하지만 최근 박지현의 자선활동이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다. 검사 결과 박지현 매니저는 기부금은 박지현 소유라고 밝혔다. 그동안 박지현은 임금 일부를 공제해 보내기로 했다. 그동안 박지현은 성실하게 촬영과 콘서트를 진행했다. 인기에 걸맞게 월급을 많이 받았어요. 그는 종종 몇 시간 동안 때로는 늦은 밤에 촬영을 계속해야 한다. 그러나 박지현은 항상 열심히 일하며 번 돈을 암에 걸린 아이들을 돕는 데 쓸 수 있다. 또한 올해 말 예정된 전국 콘서트 투어도 박지현에게 큰 수익을 안겨줄 것으로 보인다. 티켓팅 직후 티켓이 매진됐기 때문에 박지현의 팬들은 다음 티켓팅을 위해 더 노력해야 한다. 이번에는 박지현 덕분에 최소 3명의 아기가 적극적인 치료를 받고 있어 완치 가능성이 높다. 대한암회는 박지현 가족에게 영상과 감사의 선물을 전달했다. 박지현의 자선행동은 많은 정보와 미디어로 퍼져나갔다. 대중은 그의 친절과 잘심에 많은 찬사를 보냈다. 이로 인해 항암제 병든 어린이 지원 등 사회적 이슈에 대한 관심과 긍정적인 파장이 일고 있다. 박지현은 돈뿐만 아니라 직접 참여하며 지역사회 지원에 헌신한다. 그는 병원과 연구소를 정기적으로 방문해 암 치료를 받고 있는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면서 아이들의 건강과 성장에 관심을 보였다. 박지현은 전국 콘서트 투어 개최로 팬들에게 즐거움과 흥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수익의 일부를 자선단체에 기부했다. 이것은 지역사회에서 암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 기여할 뿐만 아니라 더 나은 연구와 치료를 위한 중요한 재원을 제공한다. 대한암학회는 박지현에게 동영상과 심장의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들은 그의 기여가 많은 암 환자들에게 희망과 삶의 기회를 주었고 그의 행동에 환자와 연구원 모두에게 강력한 힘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모범이 됐다. 그는 헌신과 과거로 유명한 스타들조차 의미 있는 기여를 할 수 있고 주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박지현 이야기는 인간의 힘과 변화의 가능성을 입증한다.